오, 너무 좋아. <laughs>
한국 패밀리 침대라고 슈돌에 나왔던 이동국 선수 가족 침대, 대박 침대.
아, 라든지 이런 것도 다 선택할 수 있고.
네. 사 인 가족으로 딱 추천드리고요. 오 인, 육 인까지도 사용은 가능하고요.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지난주 저희 가족 패밀리 침대를 알아보러 매트창고에 다녀왔어요. 여기 지점이 수도권 최대 패밀리 침대 전문점 매트창고랍니다. 거기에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매트리스를 활용해서 매트리스 사이즈에 맞게 패밀리 침대를 제작할 수도 있고요. 패밀리 침대용 매트리스도 취급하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일 층은 수입 매트리스 멀티샵 베드디포 오포점을 함께 운영하는 곳이에요.
같이 이렇게 하면 가격은 어느 정도?
그래서 여기저기 다닐 필요 없이 여기 매트 창고에서 해결하실 수 있어요.
매트는 이제 종류에 따라 틀려져요.
아,
저희 집 애들이 누워보면서 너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색상 변경, 사이즈 변경 다 가능하고요.
다, 아, 음.
기무빈 침대라고도 불리는 소노시즌도 취급하는 곳이고요. 독일 엠마 매트리스, 터키 인디바니, 이탈리아 부온인판테, 국내 리얼라이즈 매트리스까지 모두 직접 체험해 보시고 선택할 수 있는 베드디포 오포점 매트 창고랍니다. 패밀리 침대는 이 층으로 올라가면 종류가 더 다양하다고 해서 함께 올라가 봤어요.
아, 그래요? 승찬아, 이 층으로 가보자. 이 층에도 있대. 우와, 매장이 더, 여긴 더 많네, 물건이.
다른 매장에 가면 패밀리 침대는 한두 개 정도밖에 없던데 매트 창고는 어, 패밀리 침대 전문점답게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제 공장에서 자체 제작하고요.
와, 예쁘다. 아,
다 친환경 소재 사용하고 있고,
어. <laughs> 이거 하나 데려갈까, 우리 집으로? 이거 하나 데려가? <laughs>
그리고 나중에 다 분리 사용 가능하고요.
어, 아, 떼서도 사용 가능하고.
네.
아, 가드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애기들 떨어지지 않게.
그 가드 높이도 다 조절 가능해요.
아, 높이까지도.
원하는 대로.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시몬스 매트리스 쓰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시몬스 매트리스가 사이즈가 틀려요.
어, 승찬 위험하긴 하지 마세요. 어,
기장이 비규격이에요.
no. 아,
거기에 맞춰서 패밀리 침대도 다 제작해드려요.
아, 요런 건 그럼 가격대는
지금 퀸 슈퍼 싱글로 백팔십사만 원이요.
요거 프레임만가?
풀세트. 네.
프레임에 이제 매트리스는 선택해서, 아, 대박 푹신해.
네, 다 별매고요.
<laughs> 오늘 여기서 한숨 자고 가야 되겠는데? 그럴 거야? <laughs> 오, 너무 좋아. <laughs> 어.
나는 침대 위로 걷는
이건 가죽이에요?
인조가죽이요.
인형. 아. 아, 가격이 너무 비싸지니까.
네. 대신 퀄리티가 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아. 네.
이렇게 이제 저거 소파처럼 막 뺏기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굳이 이천 원까지는 안 하고.
네. 음.
좋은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동국 패밀리 침대라고 슈돌에 나왔던 이동국 선수 가족 침대, 대박 침대라고 그러죠.
아. 어, 대한민국 만세 걔네들. 음. 아, 요 침대예요?
네, 맞습니다.
아, 저 뒤에를 접었다 펼쳤다 할 수 있는가 봐요.
네, 맞아요.
어. 그럼 이제 가죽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나 봐.
네, 두 가지 타입으로 가능하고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제 가죽의 색깔이라든지 이런 타입을 선택할 수 있나 봐.
이거는 스웨이드고 이거는 가죽.
어, 아,
사이즈, 뭐 색상, 뭐, 네, 다 변경 가능하고요.
어, 네, 어,
매트리스 높이가 다 틀리잖아요, 침대마다.
네, 네,
그 높이에 따라서 이제 깔판 높이를 조절해서 매트리스 높이를 맞춰드려요.
음, 음,
삼십팔에서 가장, 가장 편한 높이가 삼십팔에서 사십이거든요.
아,
그 높이를 맞춰드려요.
어,
음, 이런 것도 뭐 색깔 들어가 있고.
어, 이- 이게 지금 그거 아쿠아 소재 그거 그냥 뭐 쏟아도 그냥 닦으면 다 지워지더라고. 어, 이건 이동국 씨 침대예요?
이거 이제 뒤에 거, 뒤에 거가 이제 스웨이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뒤에 거? 아,
머리 쪽에 있는 게 이제 침대 가격이고요.
아, 프레임 가격이요?
네.
어,
그리고 요, 요게 이제 매트리스 가격.
아,
항상 정찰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신 배송비는 별도로 있어요, 저희가.
아, 얼마 정도?
수도권 기준으로 해서는 십만 원이고요.
십만 원?
지방은 십이만 원이고요.
십이만 원이고.
네.
아, 이래.
가격표를 좀 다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야지 사람들이.
요거는, 어, <laughs> 어떤 거?
해가지고 몇만 원이에요?
잠시만요, 어떻게 해요?
아니, 저기는 다 침대를 침대를 합쳐가지고
아, 너 여기, 여기 사장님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여기, <laughs> 어, 어떤 게 마음에 들어?
아, 몇만 원이에요?
승찬이가 마음에 드는 하나만 짚어서 사장님한테 물어봐. 어느 거 우리 집에 가져가면 좋을까? 우리 집에 이사 갈 때 어떤 침대 하고 싶어?
엄마, 이게 엄청 폭신폭신해.
그리고 저희 침대 같은 경우는 핀카형 침대 빼-, 저걸 사용해요, 깔판을.
어, 네,
그래서 매트리스 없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중국산이랑 달라서 되게 튼튼해요, 안전하고.
네. 어,
그리고 프레임도 마찬가지고요.
어,
저가형 중국산들은 이렇게 밟으면 다 깨져요. 중이 가스로 만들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 깨지고요.
어,
전체 다 친환경 소재 사용하고 있어요.
어. 아까 얘는 얼마라 하셨죠?
여기 다 있잖아.
요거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핀슈가 백칠십오만 원이요.
아, 백칠십오만 원.
네.
엄마, 이게 엄청 폭신폭신해.
어, 푹신푹신해. 어, 그러네.
엄청 폭신.
음, 칠십오만 원에. 이, 요거는 이렇게 떼서도 사용 가능한 거야?
네, 요런 떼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바닥에 예를 들어서 놓고도 방, 등받이 붙여서 사용 가능하고요.
아, 이게 활용성이 좋네.
네. 어, 색깔도 프레임 색상, 머리 색상 다 바꿀 수 있고요.
어, 원하는 색상으로 통일해도 되고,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되고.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집에서 사용하던 매트리스가 있잖아요.
네.
그걸 활용해서도 다 제작이 가능해요. 보직까지 맞춰서 있고요.
아, 집에 있는 매트리스, 어, 그거 되게 좋네. 거기 사이즈에 맞게 프레임 제작하면 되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애기 있는 방에 따로 이렇게 침대를 둬도 이렇게 잠은 또 같이 자게 되면 어차피 그 침대는 또 필요가 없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같이 그냥 이렇게 해서, 어, 패밀리 침대로,
네, 맞습니다. 신혼부부들이 아무래도 비싸게 주고 사다 보니 신혼부부들이 신혼집을 많이 선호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저희한테 많이 넘기세요.
음, 어. 우리 가족 다 한번 누워보자, 찬이 아빠. 어디다 누워볼까? 어떤 거 제일 마음에 들어, 승찬아? 스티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네. 이게 퀸 슈퍼 싱글 사이즈인데 사 인 가족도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하세요.
육인이 자도 되겠어.
육 인이 자도 되겠어?
<laughs>
좋네. 자, 누워봐. 이제 코 해보자. 코 잔다? 괜찮아? 좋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그리고 침대 헤드가 이렇게 움직, headrest tilting 기능이 있어요.
아, 여기 이게.
네, 뭐 이제 자녀분들이 조금 커서 안고 있을 이유는 없겠지만 영유아 자녀들은 모유 수유할 때 기대서 네, 굉장히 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고요.
아, 이렇게 해서 티비 봐도 되겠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티비 봐도 되겠네. 이렇게? 소파처럼?
네.
어, 그래?
네, 그거는 퀸 퀸 사이즈예요. 정확한 치수로 사십 센티미터가 더 커요. 네.
운동장이다, 운동장.
사 인 가족으로 딱 추천드리고요. 오 인, 육 인까지도 사용은 가능하고요.
어, 색상 종류도 엄청 많네. 이렇게 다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
침대는 타사 제품하고 다르게 조립 후에 이렇게 미-, 힘으로 밀어도 밀리지가 않아요.
네. 음.
그래서 매트리스가 벌어지는 상황이 발생 안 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
음, 어,
같은 경우는 매트하고 매트 사이에 누워도 이질감이 적어서 불편 없이 사용 가능해요.
네. 어,
이제 요 부분이 매트하고 매트 사이인데 누웠을 때, 네, 불편함 없이, 예를 들어서 사 인 가족이면 슈퍼 싱글, 어, 퀸 슈퍼 싱글 했을 때 누군가는 여기서 주무셔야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어, 네네. 이게 배기거나 뭐 이런 게 조금 덜하고, 음, 아, 네네네.
그랬을 때 불편, 그런 게 없어서, 네, 발도 안 빠지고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 정찰가 할인가로 해놓은 거라 추가 할인이 좀 어려워요.
아, 아, 그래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즘 되게 침대도 다양하게 나와. 아, 요건 떼서 이제 또 이렇게 등받이용으로, 어, 작은 사이즈도,
위치 바꾸면, 네. 네, 이제 입주가구로 하셨는데 이분도 시몬스를 쓰고 있었어요. 공간은 안 나오니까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로 맞춰서 넣고요.
어, 아, 아, 자기가 쓰고 있던 부- 저기 매트에, 어, 어, 아, 아, 그렇구나.
매트리스, 네. 그렇게 해서 삼십 센티미터만 해서 삼 인용 가족 침대로, 그러니까 여기를 머리 쪽으로 넣으니까 불편 없이 쓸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음료하고 과자는 부담 없이 드셔도 되고요.
어, 너 뭐, 하나 먹을래? 승찬아? 어떤 거? 너는 벌써 꺼냈어. 승찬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음료수 먹을래, 승찬아?
나 두 개.
물, 물 있네. 어, 새우깡 꺼냈어?
그래.
어.